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윤유라입니다. 광복절 연휴를 하루 앞둔 오늘 삼 일이라는 긴 휴일이 이어지면서 여름철 막바지 휴가 준비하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자, 이번 주말에도 안타깝게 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여름 휴가 잔혹사다라는 말도 어울릴 정도인데요. 국지성 호우가 나타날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비로 인한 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을 써주시기 바랄게요. 자, 오늘 그때 그 날씨는 천구백구십이 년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의 날씨는 어땠을지 짚어드릴게요. 남부 제주 많은 비 예상. 네, 주말을 하루 앞둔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십사일의 날씨입니다. 이날도 비가 내렸었네요. 이 비가 내리면서 전국의 낮 기온이 이십오 도 안팎으로 비교적 선선한 날씨가 예상되고 있었습니다. 더위는 없어서 좋았겠지만 휴가를 앞둔 사람들에게는 정말 최악의 비소식이었겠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선선해진 날씨를 보니까, 보이니까 이제 가을이 또 성큼 다가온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다른 곳에서는 팔월인데도 불구하고 벌써 벼수확을 시작한 곳도 있다고 합니다. 사진으로 함께 확인해 볼게요. 네, 이 사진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곳이 바로 전남 순천에 위치한 한 논의 모습인데요. 벼를 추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내용을 보니까 모내기를 한 지, 어, 백 일 만에 수확을 이뤄낸 것이라고 합니다. 뭐 이 정도 생육주기면 이모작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렇게 팔월 추수가 가능했던 이유, 바로 벼의 품종이 빠른 수확을 거둘 수 있는 극조생종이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여기에 적당한 일조량과 또 비의 도움을 받아서 여름의 첫 수확의 기쁨을 누릴 수 있었다고 하네요. 네, 이어서 다음 소식도 확인해 볼게요. 자, 제목이요. 대도시 소음, 건강 위협. 네, 비교적 선선한 날씨가 이어졌지만 그래도 한여름철인 만큼 밤에는 창문을 열지 않고서는 잠이 들기는 어려웠을 텐데요. 도심의 경우에는 더워도 이 시끄러운 소음 때문에 창문을 열어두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큰 길가에 위치한 그 아파트나 주택은 그 정도가 매우 심했는데요. 이렇게 소음에 지속적으로 노출이 될 경우에는 수면 장애는 물론 말초혈관이 수축돼서 여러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자, 소음 방지벽과 또 녹지 조성 등 소음을 없애기 위한 노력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자, 우리 몸이 힘이 들면 본능적으로 좀 시끄러운 도시에서 벗어나서 한적한 곳을 찾는 게 바로 이런 이유에서 비롯된 게 아닌가 싶네요. 네, 다음 기사도 이어서 살펴드릴게요.
네, 교통사고 사망 하루 서른일곱 명? 자, 하루 평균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자가 무려 서른일곱 명에 이른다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휴가철인 팔월에는요, 교통사고 사망자가 특히나 더 증가하는데요. 휴가로 인해서 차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고 또 활동량도 여름이라 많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인구 십만 명당 사망자가 서른한 명 정도였다고 하는데 이천십 년 열한 명과 비교했을 때 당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통사고로 인해 사망했는지 알 수가 있는 수치죠. 자동차 기술의 발달과 또 교통안전에 대한 시민들의 의식이 개선되면서 사망률이 많이 줄어든 거라고 하는데요. 그래도 오이시디 가입 국가 중에는 아직까지는 좀 사망률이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하네요. 자, 교통안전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아직은 좀 가야 할 길이 먼 것 같죠? 스웨덴의 경우에는 인구 십만 명당 사망자가 두 명 정도로 우리나라의 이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자, 이 수치는 하루아침에 이뤄낸 게 아니겠죠. 선진화된 교통체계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그보다 더 필요한 것은 남을 먼저 배려할 줄 아는 그런 선진화된 시민의식을 먼저 갖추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였습니다.